네 외국 고객 중에 드라큘라 백작이라고 있어. 자네가 대신 맡아줘야겠네. 런던에 부동산을 살리고 관심이 많아.
지금까지도 오래 기다렸는데.
돌아오는 대로 곧바로 결혼하겠어.
먼 길에 고생 많았겠군. 들어오는 건 얼마든지 들어와요. 당신이 가진 행복을 조금만 나눠주면 되니까.
백작님하고 많이 닮았군요.
그 드래곤 기사단이라고 있었지. 옛날 중세시대에 그리스도 교회에 충성을 맹세했어. 그리스도의 모든 적과 싸우겠다고. 저 초상화 속의 인물도 거기 들었지. 그런데 교회와 사이가 썩 그렇게 성공적이지 못했어.
어. <laughs>
그건 그렇게 웃을 수 있는 문제가 아니야. 우리 드라큘라가 어떤 집안인 역사상 아틸라 왕보다 위대한 왕이 있으면 나와보라고 해. 우리에게 그 피가 흐르고 있다. 요즘 사람들은 피를 너무 귀중하게 생각해. 용감하게 싸우던 전쟁의 시대는 끝났단 얘기겠지. 위대한 우리 종족의 위대한 승리단 같은 건 이제 한낱 옛날 얘기에 불과해. 난 용맹스런 마지막 전쟁 세대라고 할 수 있지.
제가 백작님 기분을 상하게 해드렸다면 용서해 주십시오.
이 녀석은 내 거야. 어떻게 감히 내 물건에 손을 댈 생각들을 했느냐. 이제 나도 다시 사랑을 시작하리라. 사랑을 다시 시작하리라. 두고 봐라.
아가씨처럼 우아하고 아름다운 숙녀가 런던 같은 복잡한 거리를 혼자 다니는 건 위험천만이죠.
그러는 댁은 누구죠? 혹시 우리 남편을 아시나요? 아니면 경찰을 부르겠어요.
남편? 아, 제가 무례를 한 것 같군요.
제가 너무 무례했어요. 저...
괜찮으시다면 제 소개부터 하고 싶습니다만 전 사가이 왕국의 블라드 왕자죠.
정말 왕자예요?
그렇지만 아가씨에게는 종입니다.
전 미나 머레예요.
이거 만나게 돼서 정말 영광입니다, 미나야.
내가 왜 이러는지 나도 모르겠어. 난 변하고 있어. 그게 느껴져. 소리가 들려. 멀리서 하인들이 소곤거리는 소리도 들리고 다락방 꼭대기에서 쥐들이 콩콩거리는 소리도 들려. 난 밤마다 끔찍한 악몽을 꿔.
나 여기 있어, 루시.
어...
내가 지켜줄게.
어...
곧 나을 거야.
어, 제기 세죠. 어... 음...
사실 성병이란 명칭 자체가 성스러운 병이라고 볼 수 있어요. 비너스 여신에게서 유래됐으니까 기독교 문명에서 윤리적으로 혹은 이상적으로 성 문제를 걱정하는 것도 바로 그와 같은 이유 때문이라고 할 거야. 어쨌든 문명의 발달과 성병의 발달은 동시에 이루어져 왔다 이거야. 뭐지?
급한 전보 같습니다.
전보라. 이 시점이 바로 공식적으로 나 반 헬싱이 이 사건에 끼어들게 된 시점이다. 참으로 이상하고 해괴하기 짝이 없는 사건이었다.
아, 한마디로 악성 빈혈 증세와 아주 비슷해요.
오, 하나님. 이럴 때가 아니야. 당장 수혈을 해야 해. 상태가 아주 심각해. 죽어가고 있어요. 피가 필요하다고.
루시 목의 그 상처, 그건 어떤 불가사의한 존재에 의한 거야. 죽었으나 죽지 않는 존재. 그 존재가 우리 곁으로 다가와 있어. 이유는 나도 몰라. 자기가 살기 위해 루시 피를 빨아먹고 있어. 놈은 야수야, 악마지.
왕자님의 나란 대체 어떤 곳이에요?
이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곳.
저도 그곳을 알아요. 그곳은 울창한 산림과 광활한 산맥에 둘러싸여 있죠. 포도 넝쿨이 우거지고 꽃들이 만발한 아름다운 곳이죠. 그런 곳은 다시 없어요.
아, 그댄 마치 직접 본 듯이 우리 고향에 대해 잘 아는구려.
왕자님 목소리도 알아요. 귀에 익숙한 거려. 마치 꿈속 어디선가 들어본 것 같아요. 공주가 항상 곁에 있어요. 하늘거리는 하얀 가운을 입고 얼굴이 강이에요.
공주가 있었다. 엘리사베타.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웠다. 눈부시게 아름다웠다. 나쁜 인간들이 공주를 왕자에게서 빼앗았어. 공주는 방금 그대가 말한 그 강 속으로 뛰어들었어. 그 강을 우리나라에선 이렇게 불러요. 아르제시, 공주의 강이란 뜻이요.
너는 내 거야. 넌 내 손에게서 빠져나갈 수 없어.
이것은 야만적이고 광포한 어둠의 왕자 드라큘라에 관한 충격적인 기록이다. 그는 적군을 창에다 꿰어 불에 굽기도 하고 머리를 솥에다 삶기도 했다. 산채로 사람의 가죽을 벗기고 토막을 냈으며 그 피를 마셨다. 드라큘라야.
약혼자한테도 루마니아로 오라는 편지가 왔어요. 전 지금 그이한테 갑니다. 우린 꼭 결혼해요. 다시 왕자님을 뵙지 못할 거예요. 미나.
너에게 드라큘라 피의 저주를 내리노라. 넌 죽어도 죽지 못할 것이야. 살아있는 피를 찾아 헤매리라.
루시를 사랑했다는 거 알아. 그럴수록 이제부터 날 믿어야 해.
믿어요? 어떻게 믿죠?
오늘 저녁 해지기 전까지 시체 부검용 칼을 구해서 가져와.
아니, 그럼 루실 부검해요?
아니 아니 아니야. 부검하고는 틀려. 머리를 자르고 심장을 꺼낼 거야.
아.
루시는 뱀파이어야. 다시 말해 흡혈귀라고. 벌은 한 번 쏘고 나면 죽지만 뱀파이어는 벌과는 정반대야. 더 강해지지. 일단 다른 흡혈귀 피에 감염되면 영원히 안 죽어. 어둠의 세계에서 빛으로 인도하리라. 어둠의 공주야, 당장 지옥으로 물러가라! 눈 한 번 질끈 감고 하면 돼. 왜 주님의 이름으로 치는 거야? 당장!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렌필드 씨.
보시기에 제 꼴이 좀 한심스럽죠? 부인을 알아요. 주인님이 탐내던 신부감이죠.
저한텐 남편이 있어요.
주인님한테 당신 얘기를 들었어요.
무슨 얘기 들었죠?
당신을 찾으러 오시겠다고요. 제발 여기 있지 말아요. 이 사람들한테서 멀리 떨어져요. 다신 여기서 부인 얼굴을 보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를 할 거예요. 하늘의 축복이 부인과 함께하길. 아, 주인님, 저한테 영원한 생명을 약속하셨죠. 저 어여쁜 부인에게도 그걸 주세요. 의사 선생! 난 미치지 않았어. 정상이란 말이야. 난 주인님의 영혼을 위해서 싸우는 것뿐이라고. 감히 네가 나를 배반하다니.
왕자님, 드디어 오셨군요.
난 세상 사람들이 죽이려고 하는 바로 그 괴물이요. 난 드라큘라요.
아니야! 당신이 루시를 죽였어. 사랑해요. 당신을 사랑한단 말이야.
미나, 나처럼 되려면 지금의 미나 목숨은 죽게 돼. 그리고 나서 나와 같은 모습으로 다시 태어나는 거야.
당신은 영원한 내 사랑이에요. 당신은 영원한 내 생명이에요.
그렇다면 그대에게 모두 주리다. 내 피를 마시고 영원히 나의 세계로 들어와줘.
미나!
나의 하나님이 나를 어떤 꼴로 만들어놨는지 잘 봐.
하나님과의 싸움은 이제 끝났다.
미나는 이제 나의 영원한 신부다.
아니야!
예.
우린 파리에서 부다페스트까지 알프스 산맥을 관통해 지나간다. 하지만 백작은 지브롤터를 돌아야 한다. 지브롤터엔 사람을 보냈다. 그 다음은 바르나의 흑해항이다. 우린 바르나에 미리 가 있다가 백작의 배를 불태울 계획이다. 당신을 뺏길 수 없어. 절대로 안 뺏겨.
어, 세상에, 당신이 불쌍해요. 이게 다 내 잘못이야.
아니야, 아니야. 이건 모두 다 내 탓이야. 우린 갈라첸 기차를 계속 타고 갔다. 백작이 육지에 오르기 전에 우리가 먼저 도착하길 바랄 뿐이다.
난 내 편이야. 루시 교수님한테 은밀한 욕정을 갖고 있었죠. 전 알아요. 남자가 뭘 원하는지 안다고요. 불쌍한 루시한테처럼 나한테는 내 머리통을 자르고 심장에 말뚝을 박을 셈이야. 이 나쁜 살인자.
미란 달라! 목숨을 걸고 지켜주겠어. 이는 주님의 피와 살이니 이를 받으라. 여기는 주님의 땅이다. 여긴 거룩한 땅이다. 안 돼! 마소서! 주여 저들을 저주하소서!
미나, 그대가 가까이 왔구려.
조나단, 쏴!
악마의 바람이여, 저들을 삼켜버려라!
조나단!
안 돼!
안 돼!
때가 되면 내게도 똑같이 이렇게 하겠죠. 그래요?
아니, 우리가 할 일은 끝났어. 나머지 미나 몫이야.
이제 다 끝났어.
아니요. 왕자님, 내 사랑.
영원한 안식을 내게 주오.
그곳엔 주님이 계셨다. 사랑이 이미 세상 모든 어두움으로부터 우리를 구원해 주었다. 우리의 사랑은 죽음보다 강했다.